네, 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네, 이번 시간 문제는 흑이 먼저 둬서 흑을 이렇게 살리는 문제고요. 네, 패를 만들지 않고 그냥 살려야 되는 네, 그런 조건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흑이 살아가기 위해서 어떤 수단들이 필요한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하나하나씩 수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이 흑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백두 점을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요. 흑은 첫 수역을 단수 치고 싶은 자리입니다. 네, 그렇지만 흑이 이렇게 단수 칠 때, 자, 백은 이쪽으로 이렇게, 예, 건너가 버립니다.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더라도 백이 이렇게 있게 된다면은, 네, 이 흑은 이렇게 꼼짝없이 이렇게 잡혀 있죠. 네, 물론 흑은 이렇게 응수로 하지 않고 패를 만드는 방법은 있죠. 자, 여기서 흑은 백 한 점을 따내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 이렇게 놓게 되면 결국, 자, 백이 흑을 잡기 위해서는 이 자리에 이렇게 놔야 되는데, 그때, 자, 흑이 이쪽으로 이렇게 먹여치게 된다면은, 자, 백이 이렇게 따내서 패가 됩니다. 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흑이 그냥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흑이 패를 만들어서는, 네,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장면에서 자, 백도 패를 하지 않고 오른쪽에 있는 흑 여섯 점을 잡는 방법은 있죠. 네, 백은 여기를 잇게 됩니다. 네, 그럼 흑은 여기 백 한 점을 따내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이 자리에 나와서 흑의 일부를 살려야 되는데, 그때 백이 여기 있게 된다면은 오른쪽에 있는 흑 여섯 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 경우도 흑이 일부만 살리고 주력 부대가 이렇게 잡혔기 때문에 역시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흑이 여기를 젖히는 수는 어떨까요? 네, 그러면 이제 백은 당연히 이쪽으로 막아야 되겠고요. 자, 흑이 이을 때, 자, 백은 이 자리에 놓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흑이 이렇게 단수를 쳐봐도 백은 있게 되고요. 네, 계속해서 흑이 이렇게 단수를 쳐보지만은, 자, 이때, 자, 백은 여섯 점을 이렇게 키워주는 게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흑이 백여섯 점을 이렇게 따내봐도, 자, 이 자리가 이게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그 매화육궁 형태가 돼서, 네, 백이 이 자리를 이렇게 치중한다면은, 네, 이 흑은 이게 살 수가 없게 됩니다. 네, 그래서 흑이 이쪽으로 젖히는 수도 실패가 되겠네요. 네, 흑이 이 자리에 놓는 수 역시 다 백은 이렇게 건너가게 되고요. 네, 흑에 이 수가 있을 법한데, 자, 백은 있는 게 선수가 됩니다. 네, 결국 흑이 이 자리에 놔봐도, 자, 백은 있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 치중하게 된다면, 네, 이 흑은 살아갈 수가 없게 되고요. 네, 그리고 흑이 이 자리에 놓지 않고 이 자리에 놓는 수 역시, 네, 백이 이 자리에 놔서 여기가 옥집이 돼서 결국 흑은 두 집을 만들 수가 없게 됩니다. 네, 흑이 이 자리에 놓는 수가 있을 법한데요. 흑이 여기다 놓게 된다면 백은 여기다 이렇게 응수하는 게 좋은 수가 되고요. 자, 흑이 여기 단수 치면은 백이 이렇게 건너가는 순간 이 흑은 이렇게 잡혀버리죠. 네, 그래서 자, 흑도 이 자리에 이렇게 차단해야 되는데, 자, 그때 백은 여기 젖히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흑이 단수를 쳐봐도 백은 있게 되고요. 흑이 이 자리에 단수 칠 때 백은 흑 한 점을 따낸다면은, 네, 이 자리가 흑의 자충이 돼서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유가무가 형태로 흑 전체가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그 흑이 살아가기 위한 첫 수는 어디가 될까요?
네, 그럼 정답 수순 알아보겠습니다. 네, 흑의 첫 수는 이 자리에 단수 치는 수가 되겠습니다. 네, 흑이 여기 단수 치는 수에 대해서 자, 백은 잊질 못합니다. 이면은 흑이 이 자리에 나와서 흑이 너무나도 알기 쉽게 이렇게 살아갑니다. 네, 그래서 백도 이렇게 두질 못하고 여기를 건너갈 때, 자, 이때도 아주 흑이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요. 자, 흑은 백 한 점을 따내면 아까 실패도에서 보신 것처럼 흑이 잡힙니다만은 여기서는 이 자리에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네, 결국 자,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을 때 그때 자, 흑은 여기를 따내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다시 이렇게 막아갑니다. 네, 백이 이렇게 있게 되면 흑이 자 이렇게 몰아서 이렇게 흑이 알기 쉽게 살아갑니다만 여기서는 백이 있질 못하고 여기를 단수를 칩니다. 이때 다시 한번 흑이 자 이렇게 단수를 친다면은 자, 이 경우는 양패가 됩니다. 자, 백이 여기 이렇게 따내면은 자, 흑이 쪽을 따내고요. 계속해서 백이 쪽을 따내더라도 자, 흑이 쪽으로 이렇게 따내서 양패로 이렇게 흑이 아, 살아가는 멋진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흑이 살아가기 위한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흑의 첫 수는 이 자리에 단수 치는 수가 되겠고요. 네, 백은 잊질 못하고 여기 이렇게 건너가야 될 때, 자, 이때 흑도 백 한 점을 따내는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먹어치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결국 자, 백은 흑 한 점을 따내야 될 때, 자, 이때도 흑은 백 한 점을 따내질 못하고 여기 이렇게 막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네, 결국 자, 백은 이 자리에 단수 칠 때, 자, 흑이 이 자리에 막아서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때 흑도 여기 이렇게 따내서 네, 양패 모양으로 흑이 이렇게 살아가는 아주 멋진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아주 재밌는 네, 사활 문제를 같이 이렇게 풀어봤고요. 네, 오늘 영상은 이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